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아스타코인 어제 업비트에 상장돼서 상장 펌핑 나와 주었었고, 펌핑 나와준 거 고스란히 다 내려주면서 반납하고 오늘도 현재 하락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신규 코인은 국내에 상장되면 사실상 상장 펌핑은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는 게 맞는데요. 하지만 상장 펌핑이 나온 이후에 하락은 누구나 알 수 있듯이 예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굳이 올라갈 때 탑승하실 필요 없이 처음에 탑승을 하셨다면 상관없겠지만 위에서 탑승하는 건 수익률 십 퍼센트 보려다가 마이너스 칠십, 팔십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도 사실상 탑승하기 위험한 자리이긴 합니다. 하방으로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처음 상장 가격 기준으로 빠진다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밖에 안 되겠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국내의 한계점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고요. 사실상 아스타코인도 당연히 국내에만 상장되어 있지 않겠죠. 그래서 살펴보게 되시면 현재 바이낸스 거래량 비중이 오히려 사십 퍼센트까지 될 정도로 아스타코인은 해외에서 거래가 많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다른 오케이엑스나 다른 거래소에서도 십 퍼센트, 육 퍼센트 이미 거래가 많이 되고 있던 코인이고요. 어제 날짜 기준으로만 단면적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 보면은 현재 국내 시세 기준으로 어제죠. 기존의 빗썸에 상장되었을 때고 어제 업비트 상장되자마자 거의 기존에 유지하던 가격에서 이 점 오 배까지도 올랐다가 다시 빠져주면서 원래대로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상장 펌핑으로 도박식으로 탑승했다가 다 털고 나온 모습이죠. 그래서 해외 시세로 본다고 하더라도 기존 상승 나오고 하락 이후에 잠깐 상승 나왔다가 계속 보합 유지하다가 어제 상장 펌핑 때문에 잠깐 올랐고 다시 보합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며칠간 더 유지가 되고 몇 달간 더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 이 기간 동안에 매집한 물량을 이 순간적으로 털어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더 매집을 하고 올라갈 수 있다. 고로 아스타코인은 현재도 고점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고, 떨어지면은 백이십오 밑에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코인이다. 그래서 신규 코인은 상장 삼 개월간은 하락이 쭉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못 물리시면 삼 개월 동안 자금이 물리실 수 있으시니까 한번 선택하실 때 조심해야 된다라고 누차 말씀드렸고, 시가총액도 또 칠천억으로 그렇게 가벼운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물리게 되신다고 하면은 한동안 엄청나게 갖고 계셔야 될 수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호가 주문이 최소 억 단위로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올리기는 힘든 코인이다. 그리고 국내 거래량보다는 해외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국내에서 올린다고 하더라도 해외에서는 팔면은 이게 한동안 더 엄청 올리기 힘들 수 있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장의 거래량만 보시면 펌핑 거래량만 나와 있기 때문에 고래 세력 그 어떠한 움직임도 현재 보이지 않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처음 신규 상장됐다 보니 지표도 없어서 어, 움직임이 굉장히 변동성이 가파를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바로 드리진 않고, 하지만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이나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당연히 뭐 무조건 손절할 수 없고 대응은 하셔야 될 거니까, 오늘 같은 타이밍에 잠깐 반등이 나온다거나 상승이 나왔을 때 최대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셔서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아스타코인 어제 탑승했거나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응 방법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유튜브 홍보 차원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스타코인 관련 기존에 갖고 있던 자료 내용들, 아스타코인이 알겠지만 일본계 코인입니다. 일본계 폴카닷 파라체인 프로젝트의 코인으로서 이런 정보들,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시는 정보들 다 알려드릴 거고요. 유통량 계획도 월말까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계속 유통될 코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나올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코인이니까요. 단기간으로만 보시지 말고 장기 투자로 수익 보실 분들도 어느 정도에 빠져나오면 내가 어떻게 수익 볼 수 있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문자 남겨주시고 도움 받으신 다음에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